네? 제조를 저 혼자 다 하라고요?
경력자인 너에 비해 우리 판녀는 아예 경력이 없거든. 하지만 이 외모를 봐라. 이런 미모의 여성이 주문받고 홀서빙하면 남자 손님들이 줄을 설걸.
근데 알바를 두 명 구할 정도면 그만큼 일이 많다는 거잖아요.
너 나중에 개인 카페 운영하고 싶다고 면접 때 말했었지? 초반엔 알바 없이 너 혼자 다 해야 할 텐데 미리 훈련한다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해봐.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판녀 오늘부터 잘 부탁한다.
걱정을 마세요, 사장님. 남심 사로잡는 건 누구보다 자신 있거든요.
남심은 얼어 죽을, 낭심은 안 잡으면 다행이지. 아, 어째 만들어도 만들어도 끝이 없냐? 저, 판유씨, 주문이 너무 많아서 그러는데 간단한 커피라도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
아? 아니죠. 첫 출근 날 사장님이 하신 말씀 잊으셨어요? 전 주문받는 거랑 홀서빙만 하라고 했던가?
그렇긴 한데 판유씨 지금 계속 휴대폰만 보고 있잖아요. 그 시간에 좀 도와주시면.
전 사장님 말씀만 들을 거라서요. 그리고 경력 좋다면서 이 정도도 커버 못 쳐요? 아, 나한테 징징거릴 시간에 체조나요. 안 그럼 사장님께 말씀 드립니다. 직무유기 한다고? 깔깔깔깔.
아우, 저걸 그냥? 에? 이게 무슨 소리야? 판유씨, 이게 무슨... 아, 이게 뭐야?
아, 보면 몰라요? 서빙하다 실수로 컵 깬 거? 멍하니 보고만 있지 말고 당장 치워요, 당장!
제, 제가요? 아니, 판유씨가 깬 걸 제가 왜... 전 음료 만드는 걸로도 바쁜데요?
청소도 그쪽 담당이잖아요.
그건 마감 청소죠. 그럼 제가 이거 치울 테니까 판유씨가 음료 제조하시던가요.
뭐라고요? 아주 생긴 건 카피바라같이 더럽게 못생긴 게 사람 말귀까지 못 알아쳐먹네.
마, 뭐라고요?
난 곱디고 내 손으로 이런 위험한 건 못 치우니까 오, 그 족장같이 생긴 그쪽이 치워요. 아, 당장!
아니, 저 싸가지가 근데?
내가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. 요즘 우리 가게 매출이 많이 올랐어.
와, 정말요? 잘 됐네요.
이게 다 우리 이쁜 판녀 덕분이지. 우리 판녀 보려고 남자 손님들이 우르르 와서 매출 올려준 걸 거 아냐. 이래서 가게엔 얼굴 마담이 한 명씩 있어야 한다니까. 하하.
아이, 부끄럽게 왜 그랬어요, 사장님. 깔깔.
그 리뷰도 보셨어요? 리뷰 보면 음료랑 디저트 맛이 좋아졌다고 칭찬 많던데.
그래? 그건 그렇고 둘 다 앞으로도 이렇게만 일해보자. 판녀는 얼굴, 넌 음료랑 디저트. 알겠지?
예히.
아, 네. 드디어 왔구나. 내 작고 소중한 월급.
헐, 우리 사장님께서 보너스를 삼십만 원이나 터주셨네.
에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보너스요?
안 먹어요.
월급을 삼십만 원이나 더 받았다고요?
뭐야, 지금 남의 말 엿들은 거예요?
월급들은 잘 받았지?
아니, 사장님, 일은 제가 다 했는데 왜 판유 씨만 보너스를 삼십만 원이나 더 받은 거죠?
어? 아니 판녀야. 그런 건 비밀로 해야지 왜 굳이 말했어?
아니, 전 혼자 말한 건데 옆에서 엿듣잖아요.
아, 그런 거였니? 자, 너도 알겠지만 우리 가게 매출이 오른 건 솔직히 판녀 덕인 건 너도 알지? 물론 나도 사장 입장에선 너도 챙겨주고 싶은데 너도 나중에 가게 차려서 알바생 써보면 내 마음 이해하는 날 올 거다.
아니 홀서빙이라도 제대로 하면 몰라. 컵을 몇 개나 깨먹고도 못 치우겠다고 제가 대신 치운 게 한두 번 아니고요. 음료 다 만들어도 휴대폰에 빠져서 아무 생각 없길래 저 혼자 음료 만들이야 서빙하랴 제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세요? 생색내기 싫지만 매출은 저 때문에 오른 거라고요.
그게 무슨 소리야? 누가 보면 난 논 줄 알겠다.
사고만 쳤으면서 무슨 일을 했는데? 사장님 아직도 리뷰 안 보셨죠? 다들 전보다 음료랑 디저트 맛이 훨씬 좋아졌다고 칭찬 투성인데 그것만 봐도 누구 덕에 매출이 오른 건지 안 보이세요?
에휴, 질투심에 미쳐가지고는 매출 오른 게 무슨 본인 덕이라는 거야? 손님들 다 내 얼굴 보러 온 거거든? 음료나 디저트나 다 거기서 거기지 본인이 무슨 명장이라도 되는 줄 아나 보네. 매출 상승의 팩트는 맛이 아니라 알바생 외모 대결이라고.
그래, 이건 판녀 말이 맞다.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. 그니까 얼른 들어가서 오늘도 열심히 일해.
아니요, 그냥 오늘부로 그만둘게요. 저는 이딴 불합리한 취급 받으면서 일 못하거든요. 부디 꼭 뼈저리게 느꼈으면 좋겠네요. 카페는 알바 외모보다 손맛이라는 걸. 그럼 이만.
야, 야! 아, 곧 손님 많은 시간인데 그냥 가면 어떡해?
하여간 못생긴 것들은 성질도 저 모양이에요.
왜 전화하셨죠?
아, 그, 저기 말이야. 혹시 다시 알바 좀 해줄 수 있을까 싶어서.
미쳤어요? 제가 왜요? 카페 얼굴 마담인 간판여씨 있잖아요. 간판여씨만 있으면 매출 쭉쭉 오를 텐데 제가 왜 필요하죠?
아, 내가 오해했다. 그날 너 그렇게 가버려서 판녀랑 나 둘이서 일했는데 아주 대혼돈의 카오스였거든. 심지어 걔가 그날 뭘 했는 줄 아니?
뭐랬는데요?
자긴 주문이랑 홀서빙 담당인데 다른 일까지 시킬 거면 더 이상 일 못하겠다고 홀랑 가버렸다.
<laughs> 그렇게 싸고 도시더니 결국 손절당하셨네요.
내가 너 돌아오면 시급도 올려주고 알바 한 명 더 구해서 일분배도 공평하게 해줄 테니까 다시 와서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? 네 말대로 리뷰 보니까 다 음료랑 디저트 얘기뿐이더라고. 너 같은 인재를 몰라보고 내가 미쳤지.
근데 이걸 죄송해서 어쩌죠? 저 알바 새로 구했거든요.
뭐? 벌써?
최근에 사장님 맞은편에 오픈한 카페 있죠? 저 거기서 일해요. 모르셨구나?
뭐, 뭐라고? 요즘 우리 가게 손님 다 뺏어가는 그 카페?
거기서 일할 때 알게 된 단골들이 저 알아보고 다 이 카페로 오더라고요. 오픈 초부터 단골 많이 생겼다고 사장님께서 대우도 엄청 잘해주시는데 저 굳이 거길 왜 가요?
대우를 얼마나 잘해주는데 내가 거기보다 두 배는 더 잘해줄게. 응? 아 제발. 우리 이러다 문 닫게 생겼어.
글쎄요. 그럼 또 예쁜 알바 뽑아서 얼굴 마담 시키면 되죠. 그럼 매출 오른다면서요.
그니까 그게 내가 판단을 잘못했다니까.
어머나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 저 이제 출근해야 되거든요. 다시는 연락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네요. 망하던지 말던지 저는 모릅니다.
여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안 돼!